중성만 고집하는 이유가 이쯤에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. 여기가 뜨거워서 좀 이상해지는 거 아니냐고. 이 휠이 되게 뜨거워요. 휠 자체가 브레이크를 밟고 한여름에 죽어요. 여기 손 댔다가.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렇다고 여기다 계속 이러면은 이상해지겠죠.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일이 아니니까. 냄새 괜찮죠?
너무 좋아요.
<laughs> 예.
너무 좋은데요?
눈을 뜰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여기 추천해주신 분들도 여기 사장님 그 몸에 안 좋은 거 안 쓰신다고 그래서 더 추천하는 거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예. 감사합니다. 대신에 좀 고생스럽죠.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하고, 휠 파달라는 분들은 이제 추가 비용이 있겠지만 이렇게 다 하나하나 파드리니까.
근데 사람들이 결국에 이제 그런 거 알아보거든요. 그래서 추천도 많이 해주고 그러더라고요.
그래요?
주변 사람들.
아, 유튜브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제 많이 알죠. 네?
저 카페에서 추천받았어요.
카페요? 어디요?
저 BMW 카페에 있는데
저 그런 가입 안 했는데, 그런데.
가입 안 해보셨는데 갔다 온 사람들이 제가 그거 어디 괜찮은데 이렇게 추천하고 글 잘 올려놓으면은 실제로 갔다 오신 분들이 괜찮다고 여기 진짜 괜찮다 추천한다고.
예. 아, 예. 아, 왜냐면 동호회 가입돼 있고 이런 거 하면은 저도 이제 조금 그럴까봐 그냥 가입 안 했는데 또 고맙게 또.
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이 또 알아본단 말이에요.
예.
그래서 그렇게 저도 가입 안 해놓으셨지만 저 추천받고 온 거잖아요.
냄새가 염산은 아닌데 이제 철분 제거제를 이런 녹슬는 것처럼 뻘겋잖아요.
네.
수입차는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조금 뿌려줘야 돼. 좀 이따가 물로 비누질 다 할 건데, 이런 라인이 다 뻘겋잖아요. 철분 제거제를 해서 좀 빼줘야 돼. 수입차는 어쩔 수가 없어.
국산은 안 그래요?
네?
국산은 괜찮아요?
<laughs> 한 10분의 1도 안 끼죠. 10분의 1도.
아, 왜 그러죠?
이게 브레이크 패드 라인도 친환경적이고요. 얘는 수입차들은 옛날부터. 그래서 자기 분진을 자기다 좀 묻히는 게 좀 많아요. 그리고 얘가 좀 나름 고출력 사양이라서 좀 그런 것도 있고 분진을 많이 묻혀요.
아, 아,
밑에 뻘겋게 이게 하얀 차들은 밑에가 불그스름하게 특히 재규어나 이런 것들은 구조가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. 자기 돌을 타이어에서 뛰는 거를 자기 돌방을 맞아서 색깔이 변합니다. 얘는 구조상 좀 덜해요. 근데 대신에 이제 분진은 묻죠. 어쩔 수 없이.
맞아. 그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.
이 차도 그래요?
네. 그 고질적으로 다 그렇더라고요.
라인 괜찮대요? 아니면 고질병이래요?
고질병이래요. 독일 차들이 분진 그 때문에.
네네.